안녕하세요, 미야홍철 김명철 수의사입니다. 지난번에 고양이에게 독이 되는 음식에 대해서 알려드렸는데 이번에는 독이 되는 과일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사과. 대한민국 국민들이 먹는 과일, 근데 사과가 독성이 있다고요? 과육 자체가 문제가 되는 것은 아닙니다. 과육 부분 말고 안쪽에 보면 뭐가 있죠? 씨방이 있잖아요. 씨방. 네. 씨방. 이 씨앗 부분 쪽에는 시아나이드라고 하는 시안화 화합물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시안화 화합물 같은 경우에는 적혈구를 파괴시키기 때문에 용혈성 빈혈을 유발할 수가 있는 것이죠. 보통 우리가 씨방 부분을 먹이지는 않을 거예요. 근데 과육을 먹던 친구들이라고 하면 어? 사과 냄새네? 사과네? 하고 꿀꺽 먹는 순간 위험한 상황으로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항산화가 되고 이렇게 좋으니까 많이 먹어야지, 결국은 많이 먹었을 때는 설사를 유발한다거나 오히려 비만 문제를 악화시킬 수 있으니까요. 굳이 억지로 먹이실 필요는 없습니다. 사과 씨앗만 만약에 바닥에 떨어져 있는 경우라고 하면 평소에 먹는 간식이랑 또 비슷해 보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실수로 삼키게 될 수도 있으니까 발라낸 이후에는 그때그때 바로 음식물 쓰레기로 빠른 처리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 귤. 대부분의 고양이들이 귤 껍질을 깔 때 미세하게 미스트처럼 확 공중에 퍼지는 그 시트러스한 향을 대부분 꺼려하지만 이 알맹이 같은 경우는 먹는 친구들이 있어요. 근데 이 귤이 고양이한테 독성이 있습니다. 귤 자체 우리가 먹을 때 약간 그 새콤한 맛에 먹잖아요. 다량의 구연산이 포함되어 있어요. 많이 먹으면 속쓰림과 설사, 구토를 유발할 수가 있는 거죠. 귤 껍질 같은 경우에 리모넨이라고 하는 성분이 포함되어 있어서 높은 용량의 리모넨을 섭취하게 될 경우 급성 간부전을 유발할 수도 있습니다. 보통 근데 리모넨이 귤 껍질 자체로 문제가 된다기보다는 우리가 사용하는 소독제에서 리모넨을 쓰는 경우가 꽤 많이 있어요. 그래서 얼마만큼 리모넨 농도가 포함되어 있는지 소독제 선택하실 때 그런 부분 잘 관찰을 해주시고요. 만약에 리모넨이 포함되어 있다면 가급적 사용 후에 닦아야 되고 고양이 털에 묻는 경우가 없어야겠다.
사람이 귤을 까먹고 고양이를 만질 수도 있잖아요.
그 정도로 문제 생기는 경우는 없고요. 자기가 원래 싫어하는 냄새인데 다 묻히잖아요. 귤 까먹고 바로 만지지 마시고요. 씻고 만져주는 게 고양이의 정신건강에 조금 더 좋겠다라고 판단이 됩니다. 세 번째 과일은요, 복숭아입니다. 복숭아도 과육 자체는 문제가 되질 않아요. 하지만 복숭아의 씨와 줄기 부분이 아미그달린과 시안화합물 때문에 독성 문제가 유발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복숭아 하면 가장 많이 떠올리는 게 사람 중에 복숭아 알레르기 있는 분들 꽤 많이 있거든요. 그것처럼 고양이들도 복숭아 알레르기 있는 경우 있습니다. 이와 비슷한 것 중에 하나가 망고. 망고도 알레르기 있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복숭아랑 망고 같은 경우에는 과육 자체만 고양이들이 좋아하면 조금씩 먹는 거는 괜찮은데 갑자기 먹었는데 애들이 막 입이 퉁퉁 붓는다, 토하거나 설사를 막 한다라고 하면 이거는 알레르기가 있는 경우라서 꼭 아주 소량만 한번 먹여보시고 반응을 보고 알레르기 없는 경우에만 먹이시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네 번째, 토마토입니다. 이 ASPCA라고 하는 동물 학대 방지협회에서도 토마토의 경우 결국 고양이에서 위장관 장애나 구토 설사를 유발할 수 있으니까 먹이는 것을 추천하지 않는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가끔 근데 습식 사료에 들어있는 경우도 있어요. 근데 그런 경우에는 소량만 넣어서 쓰는 경우다라는 거 이해해 주시고요. 일부러 우리가 찾아서 챙겨서 먹일 필요까지는 없습니다. 다만 토마토를 우리 집에 아이가 먹었어. 막 빨리 그럼 구토 유발하러 병원으로 가야 될까? 그 정도는 아닙니다. 오히려 급성 위장염, 급성 장염 이런 걸 유발했을 때 어떻게 관리해 줄까라는 측면에서 보셔도 될 것 같네요. 다섯 번째, 체리입니다. 체리 자체도 과육은 문제가 없어요. 근데 이 씨앗이 결국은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시안화합물, 시아나이드가 포함이 돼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먹었을 때 갑자기 우리 집 고양이가 급성 빈혈 유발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체리를 삼키는 걸 봤다, 체리 씨를 먹는 걸 봤다, 바로 동물병원 데리고 와서 2시간 안에 가장 좋은 거는 구토 유발, 토해내게 하는 게 가장 현명한 방법입니다. 고양이에게 위험한 과일 여섯 번째, 무화과입니다. 잘 익은 과육이 문제가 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과육에도 피신이라고 하는 단백질 분해 효소가 있기 때문에 많은 양을 섭취했을 경우에는 속쓰림과 같은 문제를 유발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과육은 괜찮은데 특히 줄기, 여기에 특히나 피신이 많이 들어 있습니다. 뭐 이것도 응급 상황은 아닌데 입 주변이 빨갛게 붓는다거나 침을 그냥 줄줄줄 흘린다거나 계속 토한다거나 이런 상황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일단 무화과 같은 경우에도 고양이들한테 위장장애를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급여하지 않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고양이에게 위험할 수 있는 과일 6가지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공통적인 부분이 있었어요. 씨앗은 절대 안 된다. 근데 이 씨앗들이 어떻다? 이물로서 섭취하게 될 확률이 높습니다. 그때그때 잘 치우고 애들한테 노출 안 하고 평소에 그리고 이 과일의 맛을 들이지 않는다고 하면 안 먹을 확률이 훨씬 높죠. 그리고 더불어서 사실 고양이는 인간만큼 과일에 대한 기호도가 높지 않습니다. 단맛 수용체가 이 혀에 거의 없어요. 단맛을 잘 느끼지도 못하고 단맛이 난다고 해서 이게 훨씬 더 맛있구나라고 생각하지도 않아요. 그리고 고양이는 완전 육식 동물이에요. 과일을 먹었을 때 영양적인 측면에서 크게 도움될 게 없습니다. 오히려 비만이나 당뇨를 유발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너무 많은 양을 주시는 것은 절대 좋지 않다. 고양이가 먹어서 위험한 과일들 오늘 쭉 알아봤고요. 고양이가 접했을 때 위험한 시리즈 궁금한 것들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십시오. 오늘처럼 잘 정리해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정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컨텐츠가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